안녕하세요. 타로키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 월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다섯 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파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. 갑을목일주에 해당하시는 분들의 십일월 이십일 월요일 운세입니다. 전반적으로 너무 좋으시고요. 어, 좋다라는 게 이제 내가 예상했던 정도의 뭐 수익이나 성과가 아니어도 좌절하실 필요가 없고, 그냥 그래도 나는 누군가의 도움이나 뭐 내가 도와줄 수 있는 정도의 어떤 그런 능력은 갖추고 있는 상황이고, 그러다 보니 조금 더 내려놓고 마음 편하게 좀 더 좋은 방향으로 더 가실 수 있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음, 어, 눈앞에 놓인 게 다가 아니니까 좀 더 크게 보시면 훨씬 더, 어, 더 좋은 방향으로 가실 수 있는 월요일 되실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빨간색 성향이신 분이고요. 병정화일주의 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 월요일 운세입니다. 조금, 조금은 현실적인 어떤 어려움이나 외로움과 이런 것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, 어, 날씨가 추울, <laughs> 춥다라고 느끼는 것처럼 마음이 추운 거 있죠? 아니면 좀 현실적인 부분. 근데 그래도 내가 내 몫은 챙기는 날이고요. 그러면서 그게 이제 챙기고 나면은 조금 또 기운이, 그러니까 에너지가 그렇게 강한 날은 아니기 때문에, 어, 딱 그 내 몫만 챙기고 좀 쉬어야 되거나 아니면 좀 자중해야 되는 그런 날이 되실 것 같아요. 좀 더 오버하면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너무 배고플 때 많이 못 먹는 것처럼 그냥 적당량만 딱 이렇게 하고 더 오버하면 안 되는 그런 날. 다음은 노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. 무기토일주에 속하시는 분들의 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 월요일 운세입니다. 음, 그냥, 어, 의미 없었던 건 없다라는 걸 느낄 수 있는 날인 것 같아요. 그 당시에는 그렇게 의미 없는 행동을 한 것 같고 불필요한 시간 낭비, 돈 낭비가 아니라 모든 일들이 다 잘 되고 나면 아, 그 모든 것도 내가 그때 잘했구나 라고 생각하는 그럴 정도의 즐거운 하루 보내실 것 같아요. 성과도 있고 가족들의 어떤 문제나 이런 뭐 여러 가지 사람들이 다 전반적으로 즐거운 그런 하루 되실 것 같습니다. 어, 다음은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. 경금 신금일주이신 분들의 십일월 이십일 월요일 운세입니다.
그 눈앞에 놓인 어떤 이렇게 내가 했던 거에 대한 뭔가 조금 투자에 대한 손실이거나 내가 예상했던 결과가 안 나와도 그래도 내가 오뚜기처럼 다음에 어떤 긍정적인 어떤 일이 있을 거야 라고 금방 전환하실 수 있는 날이고요. 실제로 어, 좀 미지의 영역이지만 또 분산으로 이게 안 돼도 저게 될 수 있는 가능성 같은 게 보이기 때문에 또 새로운 어떤 시도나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날이기 때문에 이것저것 또 새롭게 생각해 보시고 해결해 나가실 수 있는 너무 좋은 하루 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의욕이 생긴달까? 네. 다음은 검정색 성향이신 분이고요. 임수 계수일주이신 분들의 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 월요일 운세입니다. 음, 그 진행 상황은 대체적으로 좋은데 그 안에서 내가 해결해야 되는 이렇게 문제들을 좀 해결해야 되는 날인 것 같고요. 길게 보면 잘 되는데 이제 그때그때 이제 정비를 해가면서 고쳐가면서 써야 되는 그런 거죠. 그래서 아 이게 길게 쓸 수 있는 물건인데 이제 좀 이것만 고치면 되겠다라고 이제 좀 문제들이 보여지고 그걸 이제 고쳐야 되는 날이기 때문에 그게 뭐 물건이던 사람이던 어떤 상황이던 일적인 거던 뭐 내 몸이던 이런 <laughs> 그 여러 가지로 이제 해석해 볼 수 있는 날이고요. 그러니까 뭐, 어, 당황해 하실 필요도 없고 지금 눈앞에 놓여 있는 문제만 해결하시면 좀 마음이 더 편해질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실 것 같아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좋아요, 구독과 광고 시청 저에게 큰 도움이 되고요. 행운이 가득하신 월요일 되세요. 감사합니다.